아니 이미 인자원 뭐 어디서 날 거예요? 다 줘, 날아, 날아져 버렸는데. 예. 그냥 우리 누님은 인생에 내 복이 없어. 뭐 예, 행사 사은품 이런 거 글지라. 예, 그냥 내 팔자리거니 하고 사시면 될 것 같아. 자, 준비됐습니까? 음이 거지들이 떼거지로 나와버렸네 아주. <laughs> 이야. 우리, 우리 또 아까 그 형님이구나. <laughs> 자, 준비됐으면 갑시다. 얼른 얼른. 내 전화 부르십시다. 이제 저 나는 반딧불 알질 않네. 황가람에 예, 요, 그 노래가 뜨네. 그리고 조태지의 모르시나요? 그 노래가 좀 두 곡이 떠.
아, 차렷. 자, 배꼽 잡고 경례. 네. 갑니다. 황가림의 반딧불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
몰랐어. 나는 내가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둥그러, 둥그러 많어. 둥그러야. 자, 일나라, 일나라. 자, 걸어가고.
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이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이 돼버렸지. 그 어떤 없게
불 쓰고, 불 쓰고, 옆으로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둥글어라. 네, 수고했습니다.
박수 한번 세게 때려주시오. 자, 차렷, 차렷, 차렷. 사람이 처음과 끝이 좋아야 되는 것이야. 똑바로 서라고! 차렷! 경례! 아이고. 세상에 요거 하나 보여주려고 요 거지, 떼거지 옷을 입고 나왔고. 고생했어. 욕 봤어, 욕 봤어. 얼른 들어가시오. 아이고.